엔에스씨면 국가의 최고의 외교, 안보, 국방에 대한 이 정책을 결정하는 데입니다. 거의 회의록을 까라는 겁니다. 이게 다. 이게 이제 지금 시한폭탄처럼 어, 십일월 제가 요즘에 국방위원회에 있습니다. 그 좀 거짓말 같죠. 어, 제가 이제 원내대표 이 정치개혁 관련한 법이라는 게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뭐 어떤 뭐 그 과정에
아, 근데 이건 정말로.
반드시 좀 만들어질. 어, 법안이 만 육천 건이나 쌓여 있습니다. 어, 이렇게 무한 어떤 대립으로 어, 치달을 수밖에 없는 현재의 어떤 선거제도 이런 것들을 근본적으로 바꿔서 한국 정치를 대화와 타협의 정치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공수처법을 통해서 국민들에 의해서 견제받고 감시받는 어떤 검찰이 되어야 그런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검경수사권 조정을 통해서 어, 검찰과 경찰의 관계도 상명하복의 관계가 아니고 어, 상호 협력하는 관계로 제도적으로 어, 발전시켜야 그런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우리 박광온 티비가 요즘에 뜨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한국 정치와 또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항상 비전을 제시하고 또 이 많은 국민들과 소통하는 어, 그러한 공간으로서 박광온 티비가 더 큰 역할을 해주실 것을 믿어 마지 않습니다. 뭐 사실은 또 나경원 대표로서는 이걸 저지하기 위해서 패스트트랙만 안 하면 모든 걸 다 들어주겠다 이렇게까지 저를 유혹을 했습니다만 제가 아무튼 뭐 그 과정에 별의별 재밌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거는 이제 제가 나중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의원 그만두고요.